네, Lyn입니다. 이번에 볼 책은 제대로 배운 Angular4입니다. 이 책을 평가하는 제 수준은 웹은 그럭저럭 프로젝트가 가능한 신입 수준입니다. 주로 Vue.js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습니다. Angular는 예전에 모던 Web을 공부할 때 Vue, React, Angular JS 중에 하나를 고르기 위해서 잠깐 공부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ngular JS 시절에 대한 지식은 조금 있지만 Angular 2부터 JS가 빠졌는데 그 이후의 지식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ypeScript는 중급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frontend가 아니라 backend를 작업할 때 사용하는 편입니다. 기본적으로 책의 테마 자체가 공식 문서에서 잘 나오지 않는 부분을 다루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 내용도 그렇습니다. 가끔씩 보면 공식 문서를 그대로 출력해서 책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거는 그냥 종이 낭비라고 생각됩니다. 웹에 있는 공식 문서는 그냥 웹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웹으로 봐야 항상 최신 버전을 볼 수 있고요. 이 책을 읽으려면 최소한 모던 Web 개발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Web app이 뭔지, 웹은 JavaScript로 개발하는데 왜 컴파일이 필요한지 궁금해하는 수준이면 좀 더 쉬운 책부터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Angular 공식 개발 언어인 TypeScript를 이용해서 작성되어 있는데 책에 TypeScript 관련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TypeScript는 MS 공식 문서나 다른 TypeScript 책을 보고 익혀야 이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자주 쓰이는 기술의 유래, 간단한 예제, 설명, 문제 해결법 등으로 아주 잘 구성된 책입니다. 중간에 PC 화면을 찍은 스크린샷이 가끔 나오는데 해상도가 높지 않아 알아보기 힘듭니다. 스크린샷을 좀 더 잘 찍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드가 흑백이라 알아보기 힘들다는 것도 단점입니다. 혹시 이미 아는 것 중에 빠지는 부분이 있는지 생각해봐도 찾기 힘들 만큼 Angular4에 대해 전방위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전방위적으로 다루는 것 치고는 책이 채 400페이지가 되지 않을 정도 얇은데 그렇다고 내용이 부실하지 않습니다. 모던 Web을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Angular를 공부하려고 할 때 이 책을 선택하면 절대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